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황태를 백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걸 갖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줘도 되고요. 또는 오븐에다 돌려줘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키친타올을 접시에다가 깔아주고요. 이렇게 황태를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서 삼 분만 돌려주겠습니다. 삼 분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었는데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많이 뜨끈뜨끈해요. 이제 요거를 여기 이제 지금 아주 바삭바삭하게 지금 되어졌는데요. 요걸 갖다가 다른 그릇에다가 옮겨 놓아요. 이렇게 지금 황태가 길잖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네, 이제 이렇게 황태를 이제 먹기 좋은 사이즈로다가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하는 요리는 황태 구이를 할 거예요. 황태 구이를 하는데 보통 양념을 해서 바로 구이를 하는데 저는 양념을 해서 바로 굽지를 않습니다. 양념장을 만들어 줄게요. 마늘을 세 쪽을 준비를 했어요. 마늘을 다져주세요. 네, 이렇게 마늘을 다 다졌는데요. 이제 볼에 넣어주고요. 육수를 멸치 다시마 육수예요. 멸치 다시마 육수를 한 컵의 분량을 부어주고요. 고추장을 넣어줘요. 고추장을 네 큰술 넣어줄 겁니다. 국간장을 한 큰술 넣어줍니다. 조청을 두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청주를 두 큰술을 넣어줘요. 참기름을 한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통깨를 한 큰술을 넣어줘요. 이걸 갖다 양념을 잘 저어주고요. 아까 이제 참기름이, 참기름을 한 큰술 넣었지만 식용유를 한 큰술만 넣어줍니다. 이제 양념이 다 되어졌는데요. 황태를 이렇게 지금 전자레인지 돌려놓았잖아요. 이제 이걸 갖다가 여기 양념에다가 넣어줘요. 그렇게 해서 양념에다가 황태를 이렇게 잘 버무려 줍니다. 그럼 이제 황태가 바삭하게 말랐기 때문에 이제 이 양념을 다 흡수를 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갖다가 한 반나절 정도 주세, 그냥 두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구워주면은 아주 맛있는 황태 구이가 되어지거든요. 보통 보면은 이제 황태를 갖다가 이렇게 양념에 묻혀가지고 바로 굽거든요. 어, 그러면 맛이 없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뭐 하루 또는 냉장고에다가 뭐 보름 이상 이렇게 재워줘도 괜찮아요. 재워놨다가 아, 그리고 드시고 싶을 때 그때그때 조금씩 어, 구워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재워놓은 걸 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황, 황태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태를 이렇게 양념을 해가지고 한 반나절 정도 재워뒀거든요. 한번 보세요. 황태가 이렇게 아주 부들부들하게 양념이 이렇게 촉촉하게 잘 배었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굽잖아요. 그러면은 아주 볶아내면은 아주 맛있고 부들부들한 황태 요리가 되어집니다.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볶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한 큰술을 둘러줘요. 네, 이렇게 이제 식용유를 둘러줬는데요. 그럼 이제 불을 조금 줄이고 약불로 해놓고 황태채를 양념을 해놓은 거를 양념이 쫙 배서 아주 부드럽게 되어졌어요. 이거를 프라이팬에다가 반만 구워주세요. 한꺼번에 다 굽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먹을 만큼만 구워내면 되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아주 촉촉하지요. 이렇게 촉촉하게 물렁물렁물렁물렁하게 지금 이렇게 되어졌어요. 탈 수 있으니까 중약불로 하면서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이렇게 볶아주듯이 해주셔야 돼요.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중불로다가 하면서 뒤적뒤적 하면서 이렇게 이제 볶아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좀 볶아지면 약간 국물이 좀 없으면서 좀 약간 타는 듯 해요. 어, 그러면은 요걸 갖다 이렇게 잘 펴주고, 어, 그리고 약불로 해주세요. 약불로 해서 이렇게 두세요. 이제 다 됐는데요. 이제 요거를 이제 또 그릇에다 담아 놓고 조금 이제 불을 꺼줘요. 요거 구워주는 데는 한 삼 분, 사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시간이 삼, 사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내면 됩니다. 한꺼번에 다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남는 거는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 다음에 또 요리하실 때 또 한 번 또 이렇게 볶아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또 황태 볶음을 해보았는데요. 한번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황태 볶음을 아주 부드럽고 맛있게 하는 황태 볶음을 했는데요. 일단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해서 재워뒀기 때문에 황태가 아주 양념을 다 이렇게 빨아들여서 촉촉하게 된 상태에서 황태 볶음을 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요. 부들부들해요. 질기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밑반찬으로 해놓으면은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고 아주 맛난 요리가 되어지거든요. 황태는 고단백, 고단백 식품이고요. 저지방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에 아주 좋거든요. 특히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피로 해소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메타오닌 등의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생태보다는 단백질과 아미노산 함량이 아주 매우 높아요. 그래서 특히 가음 후에 그 숙취 해소에는 아주 최고예요. 특히 트립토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심신 안정과 집중력 향상을 도와주거든요. 특히 이제 고삼 학생들, 집중력이 잘 안 되는 수험생들한테는 이 황태를 많이 먹게 하면 좋겠지요. 집중력을 높여주니까. 또한 칼륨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아주 낮춰줘요. 그래서 또 이렇게 황태를 가지고 또 이렇게 다이어트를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황태를 가지고 또 다이어트 하는 식, 하는 그 요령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 이제 또 보여드릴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황태를 가지고 너무 쉽고 맛나게 먹을 수 있는 영상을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황태에는 항산화 작용을 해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특히 노화 방지를 또 해줍니다. 특히 이제 황태를 우리가 이제 고를 때는 이렇게 누런 색깔을, 누런 빛을 띠면서 살이 연한 것, 살이 연한 것을 고르는 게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황태를 고르실 때 그러한 방법을 참고하셔가지고 황태를 고르셔서 맛난 요리를 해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황태 볶음을 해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